오늘 네 번째 테마는 관계의 성숙입니다. 관계의 성숙. 하나님의 선행적 사랑을 받아들이기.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했으니까 그 사랑에 우리가 반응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 아니냐. 그렇죠? 요한복음 15장에서 예수님은 올바른 신앙생활의 비결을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셨다. 그것은 바로 내가 그분 안에, 그분이 내 안에 거하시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그분 안에 깊이 머물러 있는 것이다. 이것은 신앙생활의 모든 능력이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나온다는 뜻이다. 문제는 사람들이 그 관계를 얻기 위해서 엄청난 조건이 필요하다고 오해하는 것이다. 우리가 어떻게 부모님과 신뢰의 관계를 만들게 되었을까? 부모님의 일방적인 사랑을 받았기 때문이다. 우리가 아직 아무것도 알지 못한 때 우리를 위해서 무조건적인 사랑을 쏟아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부모님을 신뢰할 수 있게 된 것이다. 이렇게 신뢰라는 것은 언제나 선행적 사랑의 기초 위에 세워진다. 누군가가 먼저 나를 사랑해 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에 기초해서 그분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요한일서 4장 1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에 여기에 사랑이 있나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히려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의 죄들로 인한 화해 제물이 되도록 그분의 아들을 보내는 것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랑을 기대하고 계시는 거죠. 자, 보니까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다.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시작하고 싶다면 먼저 그분의 선행적 사랑을 받아들여야 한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을 거부한다면 어떻게 우리가 그분과 사랑의 관계를 맺을 수가 있겠는가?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손을 내미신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손을 안 내밀면 관계가 형성이 안 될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자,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은 로마서의 핵심이다. 우리의 입장에서 이 핵심은 항상 듣는 말이기 때문에 당연하게 느껴지지만 다른 종교나 철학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이상한 사상이다. 지구상에 있는 그 어떤 종교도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무엇인가 열심히 해야 한다고 가르친다. 치성을 드린다든지 경전을 달달 외운다든지 앉아서 참선을 오래 한다든지 등 여러 가지 행위가 있어야만 그 결과로 구원이 지어지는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 인도에서는 갠지스강에 자신을 바치면 구원을 얻는다고 생각해 물속에 뛰어들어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예전에 인도의 남부 지역에서 몇 달 동안 선교 활동을 한 적이 있었다. 그때 윌리엄 캐리 선교사의 자서전을 읽었다. 유명한 인도 선교사죠. 캐리는 인도를 여행하다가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 스스로 거대한 돌 신상에 깔려 죽는 모습을 보았다. 즉시 그것을 막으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했지만 혼자 힘으로는 불가능했다. 랄프 네이버는 자신의 책에서 인도의 어떤 사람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어린 아들의 다리를 잘라서 우상에게 바쳤다고 했다.
또 오늘날 과격 이슬람파에서는 자살 테러를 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가르친다. 이처럼 세상의 모든 종교는 구원을 얻기 위해서 반드시 어떤 행위가 있어야 한다고 말한다. 그런데 유독 기독교만은 반대의 구원관을 가지고 있다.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절대로 어떤 행위가 있어서는 안 된다고 가르친다. 오히려 그렇게 말하는 것을 이단이라고 한다. 왜냐하면 구원이 조건이 되는 행위는 처음부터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그 어떤 율법의 행위로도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없다. 그런 육체는 없다고 성경에 선언되어 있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선포하셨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도다. 그럼 어떻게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인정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마치 우주선이 아니라 자전거를 타고 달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달에 가려면 우주선을 타야 한다. 아무리 빠른 자동차도 소용없다. 그러니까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종교는 한마디로 하면은 뭐 영어로 얘기하면 do 하라 이거예요. 뭔지 모르지만 선행을 하든 착한 일을 하든 뭔가를 하나님 앞에 해야 된다는 거예요. 출발점이 뭐예요? 사람으로부터 출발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기독교는 뭐예요? D-O-N-E, done. 다 해놓았다. 거저 가져가거라. 근데 사람들은 자존심이 있어가지고 뭐? 나 공짜 싫어. 나 저 돈 내고 살 거야. 구원을 돈 내고 살라 그래요. 하나님은 This is priceless. 이거는 값이 없어. 너무 비싸서 값이 매겨질 수가 없어. 그냥 거저 줄 수밖에 없어. 그냥 손 내밀고 받아가. 아니면 못 받아. <laughs> 얼마나 신기해요. 그렇죠? 예. 그래서 보통 우리가 구도자라고 하는데요. 도를 추구한다 해서 구도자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 세상에 구도자는 한 명도 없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성경에 써 있어요. 찾는 자가 하나도 없대. 이 세상에서 이상한 모자 쓰고 막 그냥 막 희한한 행색을 하면서 막 뭐 신을 찾아 떠난다 그러고 막 히말라야 올라가고 뭐 어디 뭐 이상한 데 가는 사람도 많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거는 자기가 원하는 신을 찾는 거지 성경에서 계시된, 성경에 계시되어 있는 하나님은 이미 찾아왔어. 이 땅에. 시편 8편에 이미 와 계셔, 와 계셔. 그리고 팔을 벌리고 어서 오너라 하고 지금 팔을 벌리고 계신다고 로마서에 써놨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에게 안식을 주리라. 일로 안 오고 <laughs> 다 이루어놨다고 와서 공짜로 받으라 그러는데 왜 안 올까요? 인간이? 자기 의가, 자존심이 있는 내가 왜 공짜로 받냐 이거야. 선물을 안 받아요. 예. 자기 노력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데 유행가 가사 말 맞더라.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나중에 가면 그런 노래나 부르게 안 돼요. 여러 번 말씀드렸죠. 쇳덩어리가 결심을 한 거야. 나는 오늘부터 반드시 물에 뜰 거야. 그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오늘날 펫, 고양이하고 개를 집에서 기르는데, 이 주인이 너무 편파적으로 편애를 하는 거예요. 막 개가 오면 그냥 막 달라붙어가지고 막 엄마 그냥 엄청 귀엽다 그러고 그냥 막 이러는데, 고양이가 와가지고 막 그냥 가가지고 했더니 그냥 야 임마 하면서 바로 탁 쳐. 고양이가 고심이 돼요. 야, 이거 왜 그러지? 좋았어. 내일부터 나도 개처럼 달라붙어가지고 꼬리를 흔들고 그냥 막 알랑. <laughs> 그게 되나요? 고양이의 성품은, 고양이의 특성 그게 아닌데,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안 되는 것을 하면 모든 종교는 하라, do. 성경은 뭐예요? It is finished. 다 이루었다. 다 해놓았다. 다 만들어놨다. 와서 공짜로 값없이 거저 그냥 생명수를 마시고 그냥 와서 거저 가져가. 그럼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거저 주신다는 그 공짜로 주신다는 선물의 약속을 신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믿으면 오는 거죠. 이렇게 간단한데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 수백 개 모르겠어요. 얼마나 되는지 다 모아보세요. 핵심은 딱 요거를 성경에서 뭐라냐. 앞에 있는 하라라고 하는 그 종교를 가인의 종교라고 그래요. 카인의 종교. 열심히 해서 하나님께 갖다 바쳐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열심히 많이 바쳤으니까 복 좀 많이 주세요. 구원도 시켜주세요. 이거 X. <laughs> 아니라 하나님. 아벨은 뭐예요? 저는 하나님 구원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뭐 해봐야 다 더럽고 내가 행한 의로운 행위마저 하나님 보시기에 다 더러운 누더기 같다고 걸레 같다고 하셨으니까 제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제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하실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것처럼 우리 아버지 아담과 이브에게 가죽옷을 만들어 주신 것처럼 제가 양 위에, 어린 양 위에 내 손을 얹고 나의 모든 죄를 양에게 전가시켜서 이 어린 양을 죽여서 죄값을 치르신 예수 그리스도, 그렇죠? 어린 양을 죽여서 하나님에게 바칩니다. 그러니 내가 아니라 이 어린 양의 피로 인하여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신다고 약속하셔서 우리 아버지 아담이 믿음으로 살아남지 않았습니까? <laughs> 이렇게 돼요. 그렇죠? 두 가지 종교. 자, 다시 돌아오셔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관계를 맺는 비결은 오직 그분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 선행적 은혜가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는 것이다. 마태복음 20장에서 예수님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주셨다. 포도원의 주인이 일꾼들에게 임금을 주면서 하루 종일 일한 사람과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는 사람에게 동일한 일당을 주었다. 당연히 오래 일한 사람이 불공평하다고 항의했다. 그때 주인의 대답이 아주 흥미롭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하나님이 지금 선한 일을 하셨는데 불평을 하고 있어요. 주인의 대답은 쉽게 말해서 내가 선을 베푼 것이 그렇게도 기분 나쁘냐는 뜻이었다. 그러므로 이 비유의 핵심은 구원은 권리가 아니라 오직 은혜로 주어지신다는 뜻이다. 하나님은 순전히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왜냐하면 우리와 사랑의 관계를 맺고 싶으셨기 때문이다. 세상을 만드시고 인간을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와 사랑의 관계를 만드시는 것이었다. 그래서 요한 1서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기록되어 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뿐이다. 그런데 이때 제일 방해가 되는 것은 나 자신이다. 자기 자신을 믿고 살아온 사람, 자기 연약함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 자신의 죄악된 본성을 직시하지 않는 사람은 그 사랑을 절대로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한다. 위대한 사람들은 대부분 성공가도를 달렸던 사람들이 아니라 많은 실패를 맛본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자신들의 연약함을 충분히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다. 헨리 블랙커비는 헨리 블랙커비의 영적 리더십이라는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준다. 일부 내용은 요약한 것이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아주 가까웠던 할머니가 돌아가시자 너무 충격이 심해 2층 창문에서 뛰어내렸다. 에브라함 링컨은 자기 결혼식에 자기 아버지의 일가를 초대하지 않을 정도로 아버지와 정이 없었다. 처칠의 아버지 랜돌프 경은 처칠이 머리가 좋지 않아서 판검사가 될 수 없다고 판단하고 그를 군대에 보냈다. 해리 트루먼은 육군사관학교에 지원했다가 떨어지기도 했다. 너무 가난해서 상원 의원으로 선출된 후에도 공중보건소 치과를 찾아가야 했고 선거 유세 때에는 차 안에서 잠을 청했다. 젊은 빌리 그레함은 면전에서 밥존스 대학교의 밥존스 총장으로부터 평생 아무 일도 하지 못할 실패자라는 선언을 들었다. 지금 열거한 사람들은 모두 성공적으로 인생을 살았다고 평가받는 이들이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누구보다도 강하게 인생의 실패를 맛본 사람들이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다. 내 힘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가 더 깊어지지 않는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서 어린아이들은 마음이 겸손한 사람들을 의미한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하늘나라의 비밀을 더 빠르게 이해한다는 뜻이다. 자전거로는 절대로 달에 갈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우주선에 자신을 맡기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자세다. 하나님께 선택권을 드리기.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은 사람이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특징이 하나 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자신의 자유를 반납하는 것이다. 구약 성경에 보니까요, 종을 이제 채용을 해가지고 종이 이제 와서 자기 집에서 일을 했어요. 그래서 7년이 지났어요. 그러면 그 종을 내보내라 그랬어요. 자유를 주라고 하나님께서. 그런데 만일 그 종이 나는 당신이 너무 좋다. 내 주인인 당신이 너무 좋고 그래서 나는 평생을 당신 밑에서 내가 종으로 살겠다. 그렇게 자발적으로 그렇게 사랑을 고백하는 사람은 저기 가가지고 문에다가 요 귓구멍을 뚫어가지고 <laughs> 여러분도 아시겠어요? 자매님들 이거 왜 뚫었어요? 예수님을 자발적으로 사랑하시겠다 그러고 뚫으신 거예요? 유행 따라 뚫으신 거예요? <laughs> 난 잘 모르겠어요. 어쨌거나 그런 의미로 뚫는 거예요. 그건 자발적인 사랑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라고 얘기하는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자, 그것은 바로 자유를 반납한다는 거죠. 자기가 자유롭게 될 수 있는데 나갈 수 있는데 반납해버렸죠. 나 이 집에서 노예 생활할 거예요. 왜? 난 주인이 너무 좋아요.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돼버린 거죠. 예수님도 마찬가지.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한다는 말을 막연하게 생각할 때가 많다. 예를 들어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 당연히 하나님을 의지한 것으로 생각한다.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는 했지만 전적으로 의지한 것은 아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바로 그분께 선택권을 드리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어떤 결정을 내리든 저는 만족하겠습니다. 야구에 비교한다면 하나님은 구원투수가 아니시다. 팀의 감독이시다. 그러므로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맡겨드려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선택권을 드려야 한다. 언제나 인격적인 관계는 상대방에게 선택권을 주는 것으로 시작된다. 사람이 사물을 믿는 것이 가능할까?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고 생각한다. 집에 가면 TV나 냉장고나 자동차가 있다. 우리는 어떤 면에서 그것들을 믿는다. 이 TV는 작동을 잘해. 믿을만해. 이 자동차는 고장이 안 나. 아주 믿을만해. 이렇게 말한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들에게 선택권을 주지는 않는다. TV야 오늘 기분이 좋으면 켜지고 기분이 나쁘면 안 켜줘도 된다 라고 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인격적인 교제를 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인격적인 교제의 대상에게는 yes와 no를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준다. 그렇죠? 예. 그래서 먼저 하십시오. 제가 먼저 결정하시고 먼저 선택하십시오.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아브라함이 롯의 조카에게 네가 원하는 거 먼저 선택해. 그렇게 했죠. 성경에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완벽한 선택권을 주었다는 증거가 바로 선악과다. 성경 공부를 인도하다 보면 왜 하나님은 처음부터 선악과를 만들어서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도록 내버려 두셨는가라는 질문을 많이 받게 된다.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받았을 것이고 또 하셨을 것이고, 대답은 간단하다. 하나님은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 원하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 않으셨다. 나는 만약 에덴 동산에 선악과가 없었다면 사람들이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지 않으셨냐고 불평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선악과가 있어도 불평, 없어도 불평. <laughs> 그게 우리 모습이죠. 자, 하나님은 처음부터 아담과 하와에게 선택권을 주셨다. 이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을 너희들이 먹을 수 있다. 뭐가 빠져 있어요? 마음대로, 값없이 마음대로 네가 원하면.
그러나 선악과는 안 된다. 그것은 먹으면 너희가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그 선악과를 손도 대지 못하도록 철망으로 막아놓지 않으셨다. 선택은 완전히 그들의 몫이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거부할 수 있는 자유까지 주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인격적으로 상대방을 대우하는 모습이다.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란 것을 알아야 되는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비난을 합니다. 아니, 전능하신 분이 선악과가 입으로 들어갈 때 손을 탁 쳐서 이놈아 먹지 마. 그걸 지켜주셔야지. 뭐 이런 분이 있어요. <laughs> 예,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성경의 하나님은 자유를 주시고, 그죠? 존중해 주시는 분. 구약 성경에서 호세아와 고멜의 관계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모델이다. 호세아는 육체적인 쾌락을 쫓아 뛰쳐나간 고멜을 찾아서 그 몸값을 지불하고 집으로 데려왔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호세아가 고멜을 철장에 가두거나 방 안에 묶어두지 놓지 않았다는 것이다. 고멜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또 집을 나갈 수 있었다. 실제로 고멜은 집을 나갔다. 그러나 호세아는 포기하지 않고 다시 가서 고멜을 찾아왔다. 이것이 진정한 의미의 인격적인 신뢰다. 왜냐하면 끝까지 상대방의 선택권을 존중해 주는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그렇게 대해주셨다. 그분이 우리를 끝까지 믿어주시고 기다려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신앙의 자리에 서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동일하게 하나님께 yes, no의 선택권을 드려야 한다. 그것이 바로 그분과 바른 사랑의 관계가 더욱 성숙될 수 있는 비결이다. 다음은 내려놓음의 저자 이용규 선교사가 자신의 블로그에 올린 글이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용규 선교사라는 분은 기독교계, 우리 한국 교계의 굉장히 유명 인사인데요. 이분은 하버드 대학교 역사학과를 졸업하고 교수 자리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몽골 선교사로 갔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지금 현재는 아마 인도네시아에서 선교사를 하고 계실 텐데, 이분이 왜 유명해졌냐면 내려놓음, 더 내려놓음, 뭐 떠나감, 뭐 이런 제목의 책을 한 대여섯 권 썼는데 그게 영적 성장의 과정을 쭉 읽으면서 간증도 있고, 아, 이렇게 하는 게 영적으로 한 단계 한 단계 성숙해가는 것이구나. 내려놓음, 더 내려놓음, 그 다음에 떠나감, 뭐 이런 테마들로 한 5권 정도 책이 있어요. 자, 이분이 쓴 내려놓음은 첫 번째 책인데 굉장히 유명한 책인데, 하버드 출신자의 몽골행에 관한 이야기는 내가 말하고 싶었던 알맹이라기보다는 껍질에 불과한 것이다. 즉 그것은 내용을 담기 위한 그릇이지 그 속에 담긴 보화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실은 선교사로 부름을 받아 가더라도 선교사 안에 쥐고 있는 것들이 있을 수 있다. 선교사가 되기 위해 다른 많은 것을 내려놓았기 때문에 더 집착하는 무엇인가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많은 경우 오히려 사역 자체와 사역의 열매에 집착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곤 한다. 사역이 나의 존재감을 확고하게 해주고 내 자아를 살려주는 것으로도 붙들고 있을 때가 있다. 그래서 뭔가 내려놓는 대신에 다른 것을 잡고 있는 것이다. 내가 궁극적으로 내려놓음 책을 통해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은 이런 것이었다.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잘 표현한 글이라고 생각했다. 우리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읽을 때마다 그 내용의 심오함에 압도당한다. 그 유명한 성경 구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나 그럼에도 나는 살아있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이라. 그런즉 이제 내가 육체 안에서 사는 삶은 나를 사랑하시어 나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그래서 이것은 사도 바울에게는 가능한 일이지만 나 같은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한다. 이 구절은 아우 내가 순종하기는 어렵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러나 사실 핵심 원리는 그렇게 복잡하지 않다. 매 순간 하나님께 여쭤보는 것이다. Yes, no의 선택권을 그분께 드리는 것이다. 에덴 동산에서 받았던 자유를 그분께 반납하는 것이다. 그것이 그분과 동행하는 비결이다. 갈라디아서 2장 10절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고 말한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리스도만 죽고 나는 살아있을 때가 많다. 우리의 기도 생활 가운데 정말 정직하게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라고 여쭈는 질문보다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는 내용이 훨씬 많다. 이미 결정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다. 이번 주 수요일, 그러니까 며칠 전이죠? 이틀 전인가요? 저희 수요일 날 예레미야 42장을 했는데 거기에 내온 내용하고 똑같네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려서 이제 바벨론으로 다 포로로 가서 70년 동안 훈련받고 징계받고 오라 그랬더니 끌려간 사람들은 끌려가고 남아있는 사람은 남아있었어요. 근데 그 남아있는 사람들 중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그 사람들이 이런저런 사건이 벌어지니까 두려워가지고 야, 안 되겠다. 이거 바벨론이 또 쳐들어오면 우리는 다 죽는다. 그래서 이제 마음 먹고 하나님께서는 너희 남아있는 자들은 유다 땅에서 조용히 잘 살 수 있어. 걱정하지 마. 내가 지켜줄게 했는데 그 약속을 안 믿고 이집트로 도망갈 궁리를, 그죠? 피난 갈 궁리를 다 해놓고 딱 했어. 그런데 마음 한구석에 뭐야? 아, 그래도 예수 믿는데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그냥 갈 수는 없지. 자, 예레미야한테 가자. 예레미야한테 가서 물어보는 거예요. 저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 한번 기도해 주십시오. 그 기도대로 우리가 그대로 순종할 테니까 좀 해주십시오. 근데 그게 위장 기도였어요. 왜? 속으로는 이집트로 가기로 이미 결정했어. 그래서 혹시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신지 한번 보자 이러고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께서 이집트 내려가면 안 돼. 내려가면 너희들 칼과 기근과 역병으로 다 죽어. 싹 다 죽어. 멸망당해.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살아 그랬더니 낙심하면서 할 수 없다. 그냥 이집트로 가자 그냥. <laughs> 이집트로 갔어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지만 그런 일이 벌어지죠. 여기도 그랬잖아요. 결정은 다 해놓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면 안 되죠. 하나님이 no하면 그때 가서 어떻게 해요? 이미 결정을 해놓으면. 결정은 안 하고 하나님께 선택권을 드려야지. 내가 외국에서 공부했던 신학교는 도서관이 제법 좋았다. 도서관에 들어가면 항상 시선을 끄는 큰 그림이 있었다. 그 그림을 처음 보았던 순간을 잊지 못한다. 산악인 한 사람이 점프하면서 공중에 떠 있는 모습이었다. 뾰족한 손도끼 비슷한 것을 하나 들고 이쪽 절벽에서 저쪽 절벽으로 뛰는 장면을 유화로 그린 것이었다. 그 그림 밑에 아주 작게 제목이 적혀 있었다. 제목은 트러스트, 신뢰였다. 그 제목이 조금 이상하게 느껴져서 그림에 더 가까이 다가갔다. 자세히 보니 그 산악인은 허리에 가는 밧줄을 하나 메고 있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 밧줄을 의지해 이쪽 절벽에서 저쪽 절벽으로 뛰는 것이었다. 그래서 제목이 신뢰, 트러스트였다. 우리 신앙생활이 어쩌면 그 그림과도 같다는 생각을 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모험의 걸음을 내딛는 것이다. 우리의 인생에서 정말 완벽하게 그분을 의지했던 순간이 한 번이라도 있었을까? 하나님께 yes와 no의 결정권을 100% 맡겨드렸던 순간이 있었을까? 의외의 사실은 바로 그때 불안함이 아니라 평안함이 밀려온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 순간에 하나님과 더 가까워졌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믿음의 성숙은 관계의 성숙을 의미한다. 믿음의 성숙. 믿음은 선행적 사랑을 받아들임으로 시작된다. 그리고 그 믿음은 자신의 무력감을 인정하고 그분을 신뢰하는 것으로 성숙된다. 그 사람은 아담과 하와가 받았던 자유를 하나님께 반납하고 싶어진다. 처음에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yes와 no의 선택권을 주셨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그분을 사랑할수록 우리도 그분처럼 행동하게 된다는 것이다. 나의 모든 선택권을 그분께 반납하기 원하게 된다. 많은 사람이 믿음의 성숙을 막연하게 생각한다. 종교적인 행위를 열심히 하는 것으로 오해한다. 그러나 진정한 믿음의 성숙은 순종하는 기쁨을 깨닫는 것이다. 그때 그것이 실패자로 낙인 찍히는 일이라고 하더라도 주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에 순종한 사람은 결과에 상관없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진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자신의 무력함을 인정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자신의 선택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으로 완성되기 때문이다. 물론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완벽한 완성은 없다. 그러나 계속되는 성숙은 가능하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일평생 추구해야 할 신앙생활의 목표다. 베드로후서 3장 18절 한번 찾고 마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8절에 베드로후서 3장 네, 찾으신 줄 알고 한번 받들었겠습니다. 그러나 은혜 안에서와 우리 주 곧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 안에서 성장하라. 그분께 영광이 지금뿐 아니라 영원에도 있기를 바라노라. 아멘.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사실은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이라고 번역된 부분이 있죠. 네. 말씀드린 것처럼 영어 우리말 성경은 선택을 하나를 할 수밖에 없어요. 번역에 있어서. 예를 들면 영어로 하트가 나왔다. 하트. 그럼 영어는 하트. 문맥에서 보니까 밀가루로 만든 빵이잖아요. 빵은 하트를 튼튼하게 해준다. 이렇게 성경에 써 있어요. 아, 그럼 심장 얘기하는 거구나. 그렇죠? 빵 먹고 마음이 튼튼해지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 이거는 spiritual heart가 아니고 이거는 피지컬 하트구나. 이게 쉽게 이해가 되죠. 그 우리말 성경 번역하는 사람은 이 하트를 심장으로 번역해야죠. 그런데 무릇 지킬 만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다. 아, 이때는 하트가 마음이구나. 심장을 지키라는 소리는 아니겠지. 이렇게 되는 거죠. 잠언에 나와 있는 말씀 4장 23절. 따라서 문맥에 따라서 영어는 하트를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 것처럼 여기에 나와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이라고 하는 단어도 두 가지로 번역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지식, 즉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지식. 아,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에 대해서 관계가 점점, 그렇죠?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게 뭐예요? 창조주 하나님, 인간이 되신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신 구원자. 아, 예수님 감사합니다. 조금 가다 보니까 아, 예수님이 나의 목자 되신 분이시네. 아, 조금 있다 보니까 아, 예수님은 나의 구출자 되시는 분이시네. 아, 얼마 있다 보니까 예수님은 나의 스승 되시는 분이시네. 아, 조금 있다 보니까 그 예수님에 대해서 계속 계속 알아가는, 예수님이 어떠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아가는 지식이 늘어나는 거죠. 그런 면에서 한 가지. 근데 이제 우리말 성경은 of를 어떻게 선택했냐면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우리말은 우리말이든 어떤 단어든 선택을 해야 돼요. 신앙 성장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첫 번째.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 예수 그리스도만이 가지고 계신 노하우가 있어요. 마귀의 모든 술수에도 예수님은 다 막아내고 이겨낼 수 있는 노하우가 있어요. 지식이 계세요. 그렇죠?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 지식이 가지고 계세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계신 그 지식을 배워가는 거죠. 예수님은 모든 지혜와 지식이 다 예수님 안에, 육체 안에 하나님이 넣어두셨다라고 성경에 써 있어요. 골로새서 1장에. 그러니까 그 지식을, 예수님이 소유하고 계신 지식을 조금씩 조금씩 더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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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워나간다는 뜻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소유하고 계신 지식, 그게 지금 우리가 한 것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격에 대해서, 예수님의 성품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가는, 예수님을 알아가는 지식, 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할 수 없이 한 가지로 번역해 놓고 듀얼 어플리케이션, 이중 적용해서 이렇게도 적용이 가능하다고 설명을 덧붙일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는 영어가 아니니까. 영어는 두 가지 의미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단어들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이런 건 우리가 좀 보완 설명을 좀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드디어 정말 핵심적인 모든 부분을 좀 설명했고요. 내일 이제 최종적인 결론인데 아마 그 내일 첫 번째 주제인 끌고 오라, 요게 좀 예정론이 좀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마 예정론 얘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자율의지와는 조금 어긋나는 듯한 내용이 나오는데, 이것은 이 번역을 하신 분이 칼빈주의라고 하는 신학 사상을 받아들여서 그 프리즘으로, 그 렌즈를 끼고 성경을 보면 그렇게 해석하실 수밖에 없어요. 약간의 이제 조정을 우리가 좀 내일 하고, 그다음에 최종적인 실천에 대해서 우리가 살피고 마무리를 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